자, 이십일 번. <clears throat> 음, 자, 조금 쉽지 않은 문제인데요. 자, 이 차식 피엑스라고 그랬어요. 자, 이 차식 피엑스가 있는데, 자, 이 옆에 있는 조건을 만족한대요. 그러면 자, 이 흐름을 좀 잘 기억하시고, 자, 문제에서 요구하는 것이, 자, 얘를 통해서 피엑스를 알아낸 다음, 문제에서 요구하는 것이, 자, 뭐죠? 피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육으로 나, 나눴을 때의 나머지를 구하라. 그럼 결국 뭘 구하는 걸까요? 피육을 구하는 거죠. 자, 피엑스를 뭘로 나눴다고요? 엑스 마이너스 육으로 나눴을 때에, 자, 몫이 있을 거고 몫은 관심이 없고요. 나머지를 구하는 거죠. 그럼 당연히 x에다 육을 대입하겠죠. 피육이 바로 육을 대입하면 이 부분이 영이 되니까 바로 r이 되는 거죠. 자, 우리가 구하고 싶은 게 뭐라고요? 피육을 원해요. 그렇죠? 자, 앞으로는 자, 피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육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 구하세요. 그러면 피육을 구하는 거다. 자, 이렇게 바로 오도록 합시다. <clears throat> 자, 이제 위에 정보를 뭔가를 좀 가정을, 가공을 해서, 자, 삼십 분의 피원도 얼마가 되는 걸까요? 삼십 분의 피원도 육분의 일이 되는 거죠. 자, 십오 분의 피투, 피투도 육분의 일이 되는 거고요. 자, 십 분의 피쓰리도 자, 육분의 일이 되는 거예요. 자, 요런 거를 지금 가공을 할 거예요. 자, 그러면 자, 요거를 변화를 주면, 자, 첫 번째는 양변에 삼십을 곱하면 피원이 뭐가 될까요? 피원이 오가 되고요. 자, 두 번째는 피투, 양변에다 십오를 곱하면은요. 자, 얘는 뭐가 될까요? 자, 이분의 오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얘는 피쓰리가 되면은, 자, 얘는 양변에다 십을 곱하면 삼분의 뭐가 될까요? 삼분의 오가 되겠죠. 자, 뭘 하려고 하는 건지, 자, 다시 한번요. 자, 여기에서 이렇게. 자, 여기에서, 자, 피원은 그냥 오고요. 그렇죠? 자, 요거는 분수가 싫어서 양변에다 이를 곱하면 이 곱하기 이 곱하기 피투가 오가 되는 거죠. 자, 밑에는 삼을 곱하면 얘는 삼 곱하기 피쓰리가, 피쓰리가 오가 되는 거죠. 자, 요렇게. 자, 이제 모습이, 자, 여기까지 왔는데 여기가 다 동일하다라는 거예요. 그죠? 자, 그리고 요 앞에 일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그죠? 일, 이, 삼. 자, 하나 더 해볼까요? 자, 이렇게 되면 오를 좀 이항을 해볼게요. 그럼 피원 마이너스 오는 제로가 돼요. 그죠? 자, 이 피투. 자, 여기는 그러면 일관성 있게 일 곱하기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이 피투 마이너스 오는 영이 되고요. 삼 피쓰리, 삼 피쓰리 마이너스 오도 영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요렇게 된 상태예요. 요렇게. 자, 그러면 이걸 보고 우리는 무슨 판단을 할까요? <clears throat> 자, 어떤 하나의 공통된 식에서 식에다가 <clears throat> 한 번은 일을 대입을 하고 한 번은 이를 대입하고 한 번은 삼을 대입하고, 자, 변하는 것과 변하지 않는 것이 있어요. 자, 변하는 부분은, 자, 여기도 변하고, 변하는 부분은 x, 자, px, 변하지 않는 거 오 안 변하죠. 는 영도 안 변하죠. 그렇죠? 요렇게. 자, 이렇게 어떤 하나의 공통된 모습에다가 공통된 모습에다가 자, 이 모습에다가 한 번은 뭐를 대입하고 있고요. 한 번은 일을 대입하고 있고, 한 번은 이를 대입하고 있고, 한 번은 삼을 대입하고 있어요. 그리고 성립된다라고 하는 걸 보여주고 있어요. 자, 누구? 자, 요 공, 요 모습에다가 일 집어넣어서 성립합니다. 이 집어넣어서 성립합니다. 삼 집어넣어서 성립합니다. 그러면 그 일, 이, 삼이 근이라는 얘기잖아요. 따라서 얘 속에 px가 아니라 엑스피엑스 마이너스 오 속에 엑스 마이너스 일이라는 인수와 엑스 마이너스 이라는 인수와 엑스 마이너스 삼이라는 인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죠? 그런데 이 px가 최고차가 누군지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뭔가 이렇게 최고차가 있을 수가 있다라는 그런 얘기죠. 그래서 얘가 는 영이 된다라는 얘기예요. 즉 px가 이 차였으니까 거기다 x를 곱했으니까 삼 차가 되는 거는 당연한 거고요. 그죠? 자, 그래서 여기까지 진행을 했는데 px를 원하는데 우리가 알아낸 건 뭘 알아낸 거죠? 엑스피엑스를 알아낸 거예요. x 곱하기 px를 알아낸 거예요. 엑스피엑스 마이너스 오라는 거를 알아냈다 이거죠. 그것이 어떻게 생겼다? a 곱하기 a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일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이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삼 요렇게 생겼다 이거죠. 자, 우리는 px를 원해요. 그렇죠? <clears throat> 어, 좀 더 말하면 피육을 원한다라는 얘기죠. 피육을 원한다. 자, 이제 a를 결정을 해야 되는데, 자, 여기서도 또 한 번의 고비가 있죠. 자, 여기서 a를 어떻게 알아낼 거냐? 자, x 항등식이니까 x 좌변과 우변이 똑같은 식이니까요. x가 영을 대입한 결과물도 같, 계산한 결과도 같아야 되겠죠. 영을 선택한 이유는 어차피 px는 모르니까요. 요걸 보고 선택을 한 거예요. 그럼 영을 대입을 하면, 자, 이 부분은 영이 되고요. 그래서 여기가 마이너스 오가 되겠죠.
그래서 영을 대입하면, 자, 여기다 다 영을 대입했으니까 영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육 에이가 되어서 따라서 a 값이 얼마가 돼요? 육분의 오가 돼요. 육분의 오가 된다. 그래서 <clears throat> a 값이 육분의 오라고 얻어졌으니, 자, 이제 뭐라고 쓸 수 있을까요? x 곱하기 px 마이너스 오가 육분의 오에 x 마이너스 일에 x 마이너스 이에 x 마이너스 삼이라고 알아낸 거다, 이거죠. px를 알아낸 게 아니라 x px 마이너스 오를 알아낸 거죠. 그걸 가지고 우리는 뭘 구할 거다? 피육을 구하겠다라는 그런 얘기죠. 자, 이제 x에다 뭐 집어넣으면 돼요? 자, 육 집어넣으시면 돼요. 자, 육 곱하기 피육이 되겠죠. 마이너스 오 한 것이, 자, 육분의 오 곱하기 x에다 육 집어넣었으니까 오가 되고 여기는 사가 되고, 자, 여기는 삼이 되겠죠. 그래서 이것을 계산해서 우리가 원하는 피육의 값을 계산을 할 수가 있겠다. 자, 요거 이항하시고 여러분들 직접 한번 계산하시면 피육의 값을, 자, 우리가 얻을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흐름, 자, 요 흐름을 좀 잘 기억을 해주시고 요런 패턴의 문제가 자주 나오고 있으니까 잘 기억을 해주시기를 바랍니다.